아니,
영혼들은 좋겠어. 인간이 아니어도 되니까.
1, 8, 7, 9. 아니, 나 진정 할 수가 없다, 임마.
일시적인 공동 작업자라고 해야 되지.
어.
딱 알맞은 대화 주제가 있는데 어디 가는 거야?
아니, 이거 그냥 꽁으로 줬어, 그냥. 키를.
있는 그대로
아니, 또 CS 너무 뭐야.
집에 데려다 줄게.
아이고, CS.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나처럼 세상을 보는 사람은 드물지. 함께 해줘서 고마워. 잠깐 돌아가도 괜찮지?
이거 많이 아플 텐데.
따라와. 내가 도와줄게.
카직스가 올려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녕, 꼬마 영혼. 잘 가, 꼬마 친구. 공허하고 또 귀여울 수. 열린 마음으로! 누가 알아채긴 할까? 내가 그냥 떠난다면? 이게 내 세계야!
아, 이 새끼 뭐야? 방해한 거야? 야, 이거 카타 갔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카타 갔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필멸자의 고통을 흡수하면 안전해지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고통을 정화하는 게 내 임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씨.
있는 그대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 좋됐다.
내 곁에선 안전할 거야.
이거지. 제 순보 잘못 썼어.
집에 편지를 써야겠어. 가족한테 생존 신고는 해야겠지.
아이고, CS를.
문이 열린다! 이 소리에 냄새까지 정말
아군이 당했습니다.
연구가 이끄는 대로 움직일 뿐. 세계의 경계를.
적을 처치했습니다.
유령을 무서워하는 게 말이 돼? 얼마나 귀여운데. 퓨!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편의 세계로. 선을 넘지 말아줘.
적에게 당했습니다.
미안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도면 not bad. 제 CS 못 먹겠어.
방금은 이상적이진 않았지만 그렇다고 물러설 순 없지. 장막을 넘어. 이곳의 영적 균형은 정상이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조심, 조심.
약점도 강점이 될 수 있어.
걔 오렙인데 왜 갔냐? 이해할 수가 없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알았어. 근데 나 만화 없어. 진짜 궁 썼긴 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좋아요.
처리할 존재가 너무 많아. 영혼 세계에서 잠시 쉬고 돌아올게. 아, 그렇다면
아, 카타 심하다. 쟤. 그러니까. 던지는데? 이 정도는 던지는 거 아니야? 나야 좋지.
이게 내 세계야! 이러려고 일찍 일어났단 말이야.
아, 그브가 선치 잘 줬었는데, 쟤한테.
또 다른 세계로! 여기 영혼들은 프렐류드와는 영 달라 보이네.
뭐지?
있는 그대로! 세계의 경계로. 혼자 다니는 것도 좋지.
학살 중입니다.
말려고. 없잖아. 뭐지?
내 친구 헤스트리온, 널 돕기 위해선 뭐든 하겠어.
응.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론적으로 따져보면 다섯 발짝 안에 영혼 하나는 반드시 있는 거야.
어, 카타 또 올라간다. 어, 올라가고 있어.
와, 이거 책에서 봤는데.
편의 세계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생존.
이러면 안 아깝지.
근데? 나중에 다시 확인해봐야지. 이게 내 세계야! 조용한 게 좋아. 내 생각이 잘 들리거든.
걔는 뭐하냐? <laughs> 저 CS 아예 안 먹는데? 라인전을 안 해.
여긴 워낙 극적이라 하부 이모 할머니가 좋아하셨겠어.
미안합니다. 제가 이런 데에서 롤을 해요.
있는 그대로! 영혼들은 좋겠어. 인간이 아니어도 되니까.
근데 진짜 그냥 개 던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근데 아까 게임하고 수준이 너무 차이 나는데?
나처럼 세상을 보는 사람은 정말
아, 아까 게임 우리 팀이 개 못했었네, 생각해보면. 아, 그런가? 아, 상대 팀으로 간 거구나. 우리 팀에서. 맞네.
누가 알아채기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그냥 떠난다면?
아플 텐데.
제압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얘는 던진다, 그냥.
시간만 낭비했네.
<laughs> 아, 이러면 이거 못 참는데? 매자이 못 참는데. 잠깐만. 매자이 바로 가줘야지. 좀 재밌게 하자고.
난 영혼 세계와 물질 세계를 동시에 봐. 이 통합된 세상은 나만의 것. 정말 아름다워. 정말 열린 마음으로! 여기 일이 끝나면 배운 것들을 검토하며 기념해야겠어. 아,
뭐냐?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 가고?
고마운데 정말 별로네.
전장의 지배자.
이게 내 세계야!
왔다. 뭐야, 이거.
제법 편지를 써야겠어. 가족한테 생존 신고는 해야겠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소리에 냄새까지 정말 싫다.
매자이가 쌓여요. 아, 한번 죽어주라. <laughs> 아, 카타 개귀엽네, 진짜.
연구가 이끄는 대로 움직일 뿐.
매자이 쌓으러 카타를 잡을까요? 매자이 쌓으러 카타를 잡을까요? 여기 있잖아요.
얼음을 무서워하는 게 말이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얼마나 귀여운데.
오케이.
적을 처치.
아, 매자이 쌓고 싶은데.
이곳의 영적 균형은 정상이 아니야.
더블 킬.
이렇게. 응? 아, 여기 카직스도 있었네. 뭐지?
정말 혼자인 사람은 없어.
잡든지.
사방에 영혼들이 있으니까.
전장의
응?
이제 그만하자.
뭐야. 아, 즐기려고 했더니만.
승리.